위원분들, 위원님들.
그렇게 성장하는 반면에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저희들이 오늘 세종
종합복지센터 이 건물 사 층 전체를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, 노무지원 사업, 성평등 교육 문화 사업. 지금 어느 데가 오면은 오천 원 아주 쉽게 할 수 있고. 근데 얼마? 장서의 규모 같은 건 작은 도서 에서 운영하고 있어요.
운영 현황 및 주요 사업의
공공성과 또 전문성을 가지고 사회서비스를 방문해 주신 것에 대해서
원본 및 세종특별자치시
힘들다. 사람이 많이 있다.
공공기관과 함께해서
자료들을 모은 다음 그걸 분석하고 아, 지금 출발이 이십 분 전문위원실에서 방향을 잡
이 년간에 걸쳐서 국비 사십억과 수중운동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삼 년간 삼십억 정도가 입학했고요. 십이월부터 삼월 말까지.
파이팅!